이번에는 까라솔 꼬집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지금 얘를 들여온 지 한 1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, 전 까라솔 키운 지는 몇 년 됐어도 이 아이가 지금 처음 들여온 까라솔이거든요. 근데 색감이 너무 예쁘고 해서 꼬집기를 예전부터 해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이 모습으로 계속 지켜보고 싶은 마음에 건드리진 않았어요. 근데 요번에 1년 반 정도 키운, 새로 들여서 1년 반 정도 키운 이 까라솔을 요번에 한번 큰맘 먹고 꼬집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저는 까라솔 처음으로 지금 이렇게 자구번식에 도전을 해보고 있고요. 요게 잘 될까? 지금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핀셋으로 지금 다른 분들은 한꺼번에 다 하지 말고 이제 해마다 1년에 한 두세 번씩 이렇게 두 송이씩 이런 식으로 교대로 해주라고 하시는데, 저는 그냥 요번에 한꺼번에 그냥 다 해볼게요. 궁금해서 그래요. 아유, 아우, 요거 따기가 아깝네요. 어떻게 키운 아이들인데? 이렇게 해서 아니 다른 분들은 잘 하시던데 왜 저는 이렇게 안 되죠? 이렇게 하고 요 가운데 요 생장점을 막 이렇게 상처를 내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괜찮을까요? 상처를 이렇게 내주면 되는 건가요? 와, 그 다음에 요 아래 있는 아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더 멋진 모습을 위해 뜯어내는 거니까 너무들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. <laughs> 자, 아이고. 아, 그 싱그러운 그 풀향 있죠? 그런 향이 나네요. 아무래도 뜯겨지니까. 얘까지 뜯어볼까? 이렇게 상처를 내주라고 하는데 요게 조금 겁이 나서 그냥 팍팍 못하겠어요. 자, 이번엔 요쪽 아이 손톱으로 뜯는 것보다 핀셋으로 딱딱 끊어내는 게 더 편하다고 하셔서 제가 손으로는 한 번도 하긴 이게 지금 처음이니까 손톱으로는 안 해봤거든요. 근데 한번 해볼까요? 경험상 어떤 느낌인가 한번 해볼게요.
이래서 느낌이 손으로 해도 잘 뜯어지긴 하네요. 이렇게 해서 휙 돌리면 잘 뜯어지네요. 손으로도. 근데 이제 이렇게 어차피 상처를 내줘야 이게 더 자구들이 많이 나온다고들 하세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똑 떼서 놔두는 것보단 살살살살 긁어서 상처를 내주는 게 더 번식에 더 용이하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다 됐나요? 다 된 것 같아요. 오늘 날짜로 했으니까 이게 얼마 만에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저도 한번 잘 살펴보면서 예쁘게 또 나온다 싶으면은 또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